안녕하세요 여러분, RaiRama입니다. 오늘은 팰월드존윅 메타와 던전 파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존윅 메타를 설명드리면 플레이어가 이동수단 팔을 타고 직접 화기를 사용하여 전투하는 메타입니다. 필요한 사항을 모두 갖춘다면 현재 팰월드에서 가장 강력한 메타이고 스킬 쿨 타임 없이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만 가장 강력한 만큼 필요한 사항이 많은데요. 첫 번째로 탑승 시 플레이어에게 속성을 부여해주는 팔이 필요하며 농축도 어느정도 해줘야 합니다. 현재 불속성을 부여해주는 적토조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우선 날탈이라는 장점에다 덩치가 크지 않아 던전 통과에도 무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설산지역 던전이 던전 중 가장 고렙 던전인데 여기엔 빙결 타입 보스가 많이 뜨기 때문에 이를 카운터하기에 적합합니다. 탑승 팰 패시브는 전설, 신속, 달리기왕, 돌격지휘자가 정석이며 돌격지휘자 대신 속도를 더 챙기기 위해 재빠름을 넣기도 합니다. 저는 제트래곤과 버드래곤 교배를 통해 전설, 신속, 달리기왕 적토조를 뽑았으며 만약 전설 팔들을 아직 포획하지 못하였다면 전설 패시브는 포기하고 직접 적토조를 포획하시거나 다른 교배식으로 뽑으셔도 됩니다. 적토조의 서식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외 탑승 시 플레이어에게 속성을 부여해주는 팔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빙천마로 존윅 메타를 하시면 제트래곤을 매우 쉽게 잡을 수 있으며 평균 일 분대로 제트래곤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필요사항은 농축 샤키드입니다. 샤키드는 플레이어의 공격력을 높여주는 파트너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존윅 메타의 핵심이 되며 농축시킬수록 이 효과가 증가합니다. 샤키드에게는 돌격지휘자와 철옹성의 책사 패시브가 필수적이며 추가적으로 동기부여, 광산관리자, 벌목관리자 중 두 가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가장 베스트는 돌격지휘자, 철옹성의 책사, 동기부여, 광산관리자입니다. 후반부에 석영이나 유황채굴이 필요하기 때문에 광산관리자가 벌목관리자보다 우선입니다. 샤키드의 서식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 번째로 플레이어의 스탯 재설정입니다. 보통 처음 시작하실 때 공격력에는 거의 투자를 안 하셨을 텐데요. 존윅 메타를 위해서는 공격력의 대부분의 스탯을 투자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전기제약대에서 기억삭제약을 만드셔야 하며 기억삭제약의 재료인 예쁜 꽃은 사냥금지구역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약을 통해 스탯을 초기화하셨다면 오십 만렙 기준으로 사십구 스탯이 초기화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 기력과 소지중량에 오씩 투자하였고 나머지 삼십구 스탯은 모두 공격력에 투자하였습니다. 이렇게 어느정도 존윅 메타 필요사항을 갖추셨다면 던전 파밍을 시작하시면 되고 파밍하면서 얻는 도면 등을 활용하여 조금씩 더 좋은 아이템을 제작하시면 됩니다. 보유 팰 구성의 경우 저는 던전 찾기용으로 제트래곤, 던전 내부용으로 적토조를 이용하며 나머지는 샤키드 세 마리로 구성했습니다. 적토조는 던전에서 모든 길을 통과할 수 있으니 길이 좁아 보여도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적토조는 날기 위해 점프를 두 번 연타해야 하며 한 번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살짝만 점프하게 됩니다. 나는 중에는 컨트롤이 어려워지니 대부분 바닥에 붙은 상태에서 질주하시다가 절벽이나 꽤 턱이 높은 곳 등만 나시면 됩니다. 던전 중에는 설산지역 던전이 가장 고렙이면서 가장 고등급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설산 던전에서는 보스방 상자에서 내열 방한 속옷 플러스 이 등급과 각종 액세서리 플러스 이 등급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장신구 중 최고 등급입니다. 방어구와 무기 도면은 보통 영웅 등급까지 많이 주는데 아주 극악의 확률로 전설 등급까지 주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기술 삼 포인트를 주는 최고 등급 기술서인 미래의 기술서와 영웅 등급 스킬 열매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설산 지역의 던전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던전 파밍은 빠르게 던전 보스를 잡고 보스방 상자를 까는 것이 정석입니다. 던전 파밍에 익숙해지시면 클리어하는데 평균 이 분 정도 걸리게 됩니다. 던전 내에서 팔들도 잡고 구석구석 돌아보셔도 됩니다만 빠르게 던전 클리어하고 다음 던전을 찾는 것이 효율이 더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RaiRama였습니다.